한 번쯤은 타봐야 하지 않을까요? 섹시한 머슬카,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포드 머스탱 컨버터블 이천십육 년 일월 등록된 가솔린 모델 차량입니다. 삼만 칠천육백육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쉘비 지티 오백 스타일의 완벽 드레스업된 차량입니다. 실매물 보시면 더 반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양측 휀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하지만 정비 상태 완벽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내외관 상태 특 A급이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인데요. 데일리 카로도 손색 없는 간지 그 자체 머슬카 머스탱을 컨버터블로 만나보세요. 한 번쯤은 타봐야 하지 않을까요? 요즘같이 좋은 날씨에 뚜따를 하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옵션 사항으로는 스마트키, 일열 열선시트, 통풍시트, 전동시트, 메모리 시트, 사각지대 경보 센서, 전동 사이드미러, 카플레이, 후방 카메라, 크루즈컨트롤 적용되어 있고 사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 시월 행사 구매 고객님께 최고급 비스포크 코일 매트를 제작해드립니다. 어, 나는 페리되기 전 모델이 더 섹시한 것 같아. 음, 지금 이거.